100평 땅에 이렇게 큰 건물을 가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복마마가 할라 했는데 사실은 드리는 거예요. <laughs> 자, 근데 이 물건 엄청 저렴합니다. <laughs> 기절하지 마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짠! 짠! <laughs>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눌러줘요. <laughs> 제가 깜찍하게 뭔가를 했지만 <laughs> 주책 바가지입니다. <laughs> 자, 오늘 제가 여기 와 있는 이곳은 충청북도 음성군 삼성면에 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그냥 동네예요. <laughs> 공장도 있고 주택도 있고 저 앞에는 국도가 보입니다. 밭도 보이죠? <laughs> 예. 모든 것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그런 지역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물건은 바로 이 물건. 뒤에는 빌라가 있고요. 1층과 2층으로 되어 있는 근린주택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음성까지 왔습니다. 이 근린주택은 지금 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삼거리. 지방이라고 해서 뭐 완전 시골 산속 구석에 있는 건 아니고요. 예, 동네에 근접하게 위치하고 있는 근린주택입니다. 아, 이거 근린주택 너무 괜찮지 않아요? 벽돌로 지었어요. 아주 튼튼해 보이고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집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로타리 클럽이 여기가 있었는데, 예, 문이 잠겼네요. 여기 이렇게 열쇠. 여기 보인다. 구멍으로 한번 찍어 드릴게요. 뭐가 보이죠? 우편물도 이렇게 법원에서 온 뭐 우편물 같은 게 왔는데 못 받았네요. 지금 경매가 나오면서 문을 닫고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것 같아요. 짜잔! 자, 여길 보니까 예, 한국전력공사에서 전기세 못 내가지고 계약해지, 계기를 철거한다는 체납이 돼서 42만 2천 원을 못 내가지고 지금 계기를 철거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예, 상수도, 예, 수도세를 못 내가지고 100만 원 돈이 밀려 있어서 다 지금 단수예고. 그리고 여기 또 가장 중요한 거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써놨는데 경매를 이제 넣었던 그 채권자 중에 신용협동조합이 유치권에 대해서 유치권 행사 중이라는 것을 이제 철수하지 않으면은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겠다. 예, 그러니까 허위 유치권이란 얘기죠. 자, 그래서 예, 보니 문이 열리네요. <laughs> 지금 아무도 사용도 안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이렇게 작업화 같은 것이 있는 걸 보니까 예, 아마 일하셨던 분들이 조금 사용을 하셨던 것 같고요. 완전히 지금 청소 같은 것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게 여기 거미줄 좀 한번 보셔요.
예, 엄청 지금 방치된 지가 제가 보니까 한 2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벽돌 건물로 아주 튼튼하게 지은 건물을 이렇게 방치를 해놨네요. 그래서 부동산은 진짜 아무나 가지면 안 돼요. 이렇게 뭐 좋고 좋은 물건들을 이런 식으로 다 방치를 해가지고, 여기 지금 이 집이 지금 보시면은 이 건물이 층고가 엄청 높습니다. 예, 이렇게 층고 높은 데를 제가 본 적이 없네요. 자, 2층에 지금 보시면 딱 한 가구만 있어요. 예, 여기가 이제 주택인데, 예, 2층에 40평을 이제 혼자 단독으로 사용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면 엄청 넓은 집이네요. 그쵸? 자, 여기는 이제 옥상으로 가는 것 같은데 문이 잠겼네요. <laughs> 볼 수가 없네요. 야, 이 2층 전체를 한 가구가 다 쓰니까 얼마나 넓게 쓰겠어요. 천장도 이렇게 나무로 마감을 해놨는데 청소만 하면 <laughs> 정말 깨끗하고 멀쩡한 건물입니다. 갈라진 데도 별로 없는데 조금 이제 갈라진 데가 보이긴 하는데 뭐 저 정도는 약과라고 해야죠, 우리가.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쪽은 지금 이제 뒷곁인데 여기는 이제 나무들을 좀 잡목이 막 우거졌는데 뒤에 뜰을 또 예쁘게 또 꾸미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청소도 안 하고 방치해서 그렇지, 이런 벽돌을 보시면은 요즘에는 이렇게 벽돌로 지은 집을 내가 지어서 새로 산다고 하면 엄청난 많은 인건비나 건축비가 들어가요. 자, 근데 이 물건 엄청 저렴합니다. <laughs> 기절하지 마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물건 권리 분석을 제가 좀 해드리자면 청주지방법원 충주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사건번호 2021 타경 33394. 예, 33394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2월 6일, 예, 10시에, 예, 충주법원에서 진행을 합니다. 감정가 3억 4천에 나왔는데 지금 반값인 1억 7천에 진행합니다. 반값이에요. 1억 7천. 야, 1억 7천이면 이거 건물 괜찮지 않아요? 1층은 카페하고 2층은 가정집으로 40평을 그냥, 야, 여기서 뭐 국수집도 해도 되고 카페도 해도 되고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손만 조금만 보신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아주 위치도 나쁘지 않거든요. 삼거리 코너에 딱 이렇게 있어서. 자, 이 물건이 이제 근린주택이에요. 1층은 이제 상가를 하실 수 있고 2층은 주택이고 제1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토지가 100평이에요. 100.73. 자, 그 다음에 건물의 면적이 83평입니다. 그러니까 1층, 2층이 이제 한 41평씩, 예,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엄청 크죠. 빌라 들어가는 그 입구 쪽에 도로하고 해서 필지가 세 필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주차는 그 옆쪽으로 이제 하시면 되고요. 이 물건이 벽돌로 튼튼하게 잘 지어졌는데 지은 거는 2011년도니까 지금 한 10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상태가 좋네요. 벽돌로 지어서 확실히. 20년, 30년이 가도 이 벽돌로 지은 건물들은 끄떡이 없습니다. 예, 청소만 잘 하시고 조금만 관리만 한다면 아주 좋은 물건으로 쓰실 수 있어서 뭐 영업을 하시거나 장사 같은 걸 좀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런 건물 추천해 드립니다. 다만 서울은 아니고 충북 음성이라는 거, 예, 음성에 연고지가 있거나 음성도 나는 좋아. 음성 서울에서 뭐 1시간 반, 2시간이면 오는 곳이니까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100평 땅에 이렇게 큰 건물을 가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복마마가 할라 했는데 사실은 드리는 거예요. <laughs> 경매 나온 물건 다 내 거야. <laughs> 나 욕심쟁이. <laughs> 자, 여러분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치권 행사 중이라고 해놨지만 이거는 별 의미 없다. 예, 채권자가 유치권 정리하라고 저렇게 경고장을 써놓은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짜 유치권입니다. 그래서 낙찰 받으실 분들은 지금 반가격에 나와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날짜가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2월 달이라서. 그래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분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가 경매가 엄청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좋은 시기가 돌아오고 있고, 아직은 그렇게 물건이 많지 않지만 조금 있으면 엄청 많이 쌓입니다. 그 쌓이는 물건들 중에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언제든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복마마만 믿고 따라와! <laughs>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